내년도 정부 예산을 더 확보하기 위해서 지자체마다 경쟁이 치열합니다. 이시종 충북지사를 비롯한 광역단체장들이 정부와 예산 협의 중인 민주당 지도부를 만났는데요. 지역 현안들이 쏟아진 가운데 충북의 요구가 얼마나 반영될지가 관심입니다. 보도에 정재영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광역단체장 12명과 이해찬 대표 등 당 지도부가 만난 자리. 이시종 충북지사는 예타 면제 이후 진행이 더딘 충북선 고속화를 꺼내들었습니다. 예산을 쥔 기획재정부가 KDI 검토를 토대로 예산이 수천억 원 차이 나는 두 가지 안을 두고 고민하는 상황. 이 지사는 원래 취지대로 원주 연결선 등이 포함된 1조 7천억 원 안을 내년 예산에 반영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기술적 문제로 빠진 오송 연결선도 나중을 위해 검토사항으로 남겨달라고 강조했습니다.
호남고속철하고 충북선하고 연결하는 연결선이 검토 대상에서 빠져 있습니다. 앙금 없는 찐빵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것이 뭐 여러 가지 이유로다가 적정성 검토에서 빠졌습니다만 당에서 한번 좀 검토 좀 해주셔서.
국회에서 잠자는 지방자치 관련 법들도 언급했습니다. 문체부의 긍정신호가 감지된 무예진흥원과 혁신도시 소방복합치유센터, 시멘트세 신설 등 모두 법 개정이 필요합니다.
시멘트 미세먼지 피해가 아주 극심한 이런 건데 톤당 1,000원씩 해서 올렸습니다. 원자력 발전세도 생겼고요. 화력발전세도 생겼거든요. 지역개발세 개념으로. 그래서 시멘트가 그 다음에 해야 된다. 그래서 올렸는데 꼭 좀 이거 좀 만들어 주셔서.
서울, 대전 등 다른 광역자치단체들도 저마다 정부 지원이 필요한 현안들을 쏟아냈습니다.
한 지자체당 한 5건 내지 6건 정도씩 되는데 국회에서 심의를 할 때 그때 이제 긴밀하게 협의해서 더 반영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워낙 많아 중복은 피하자, 시기를 조율하자는 말들이 나오기도 했던 간담회. 민주당 지도부와 시도지사들은 간담회 이후 비공개 회의를 열어 속 얘기를 나눴습니다. 500조 이상의 슈퍼 예산을 추진하는 민주당이 정부와의 내년도 예산 협의에서 어떤 지역의 요구를 얼마나 반영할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정재영입니다.